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화합물은행에 있는 이선경입니다. 합성화합물 클러스터 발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차는 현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업 개요, 그 다음에 추진 목표 및 계획, 그 다음에 특히 2021년도에 그러면 어떤 성과를 낼 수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서 2021년 사업 이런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화합물은행은 2000년에 설립이 되었어요. 그래서 보통은 top-down으로 설립된 은행들이 많은데 한국화합물은행은 2000년도에 Human Genome Project가 완성이 되고 나서 거대 제약사들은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는 라이브러리도 굉장히 많은데 우리나라는 제약산업이 특히 2000년대에는 굉장히 영세했기 때문에 그런 설비가 어려워서 연구자들이 자발적으로 실험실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모아서 공동으로 활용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만들어져서 굉장히 의미가 큰 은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2000년에 실험실에 있는 8,000개로 시작된 라이브러리가 현재 한 65만 종으로 늘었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2004년도에 데이터 관리 시스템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연구 성과 화합물 기타 전담 기관으로 2008년에 지정이 되었고, 그 다음에 화합물 분양이 관리나 분양이 잘 되려면 무엇보다도 자동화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2014년부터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이 됐고, 2018년부터는 화합물 실무뿐만이 아니라 그동안 축적되었던 데이터들이 분양이 되는 이런 일들이 시작됐고, 올해 통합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었고, 21년부터는 이 생명자원 클러스터에 이제 소속이 됨으로써 좀 더 좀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좀 빨리 지나갈게요. 한 65만 종 이상의 유기화합물을 갖다가 갖고 있고, 아까 좀 전에 이제 천연물 은행 클러스터에서 말했는데요. 저희는 단일 성분의 천연물을 갖다가 역시 보유하고 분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면은 또 아까 자동 선별기가 있어서 좀 빨리 좀 화합물을 선별해서 분양할 수는 있지만은 수요자들이 원하는 premade 목적형 라이브러리들을 미리 만들어놔서 신청과 동시에 분양할 수 있는 대표 라이브러리, 임상 라이브러리, 천연물 라이브러리, fragment 라이브러리, kinase GPCR, PPI 이런 라이브러리들을 갖다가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역시 대표가 가장 많이 쓰이고요. 그다음에 임상, 천연물 이런 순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활용을 보면은 매년 한 200, 100과제 이상의 신규 과제가 되고요. 특히 2020년을 보면은 신규 과제가 한 100과제 이상, 그다음에 횟수로 보면은 한 400회 정도에 걸쳐서 45만 종 이상의 그 화합물들이 분양이 되었고요. 특히 그 2018년부터 데이터 분양을 시작한 이후로는 산업체들이 본인들이 이제 그 화합물을 선별할 수 있는 그 자유가 굉장히 많이 주어지니까 수요가 많이 돼서 그 전체 중에 올해는 한 30% 정도가 산업체에서 활용할 정도로 활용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저희가 2018년부터 활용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매년 한 20과제 이상의 신규 과제들이 데이터 활용이 시작이 돼서 현재까지 한 50과제 정도의 저희가 그 데이터를 갖다 분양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분양이 되고 나면은 히트라든지 액티브 분석 결과 보고서를 저희가 제출해 주는데요. 히트 화합물들이 그 품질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다음에 히트 화합물들이 갖고 있는 정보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도 저희가 역시 그 결과 보고서를 같이 분양하고 있고, 현재 그 원시료 콜드 룸 창고서부터 시작해서 화합물 자동 선별할 수 있는 auto storage 시스템, 그다음에 자동 분주 시스템, 여러 가지 그 자동화 장비들이 갖추어져 있어서 화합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화합물 기탁을 받는 절차하고 그다음에 활용을 받는 절차들이 그 기존부터 있었던 화합물 자문위원회와 운영위원회에 걸쳐서 이것도 좀 그 체계화되어 있는데요. 화합물 기탁을 접수하고 나면은 화합물은 무엇보다 품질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분석할 수 있는 NMR 데이터를 받아서 화합물이 적합한지를 판정을 하고 자체적으로 UPLC mass로 화합물의 품질 검색을 한 다음에 기탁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활용인 경우에도 저희가 활용 신청서를 접수를 하고 나면 그 약효 시험에 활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 IP하고 연결이 많이 돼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약효 시험하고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저희가 그 화합물을 분양하고 있고 데이터도 마찬가지 절차를 통해서 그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아까 좀 전에 있던 그 중앙은행들과 마찬가지로 이게 국가 플랫폼 사업이기 때문에 화합물 자체에 대한 그 비용은 받지 않고 실비만 분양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화합물 은행 자체는 IP와 관련해서는 전혀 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화합물을 활용했을 때의 결과에 대해서 논문이 되든지 특허를 하면은 거기서 citation을 하고, 그다음에 그걸 통해서 기술 이전이 이루어지면은 결과에 대한 통보를 해달라고 부탁을 받고 있는데, 그 논문 인용 건수가 그 계속 증진을 해갖고서 2016년부터는 20편이 넘어섰고 2020년도에는 지금 29건이라고 되어 있는데 30건이 넘어섰어요. 그래서 그 매달 한 두세 건 이상의 화합물 은행을 활용한 논문들이 발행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매년 KCB를 활용해서 기술 이전된 사례들이 그 한 건 이상씩은 나오고 있고요. 올해는 특히 그 두 건의 기술 이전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그 화합물 선별을 하는 그 자체적인 전문 인력이 없는 경우에는 KCB에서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플랫폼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2020년도에 저희가 그 KCB에 있는 화합물 정보뿐만 아니라 해외 오픈 정보인 ChEMBL하고 DrugBank, 그다음에 프로틴 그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갖다 통합해서 통합 검색 열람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로그인을 통해서는 데이터를 갖다가 활용을 신청한다든지, 그다음에 그 관리자 모드에서는 화합물을 갖다가 그 재고 관리, 품질 관리할 수 있는 데이터 관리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을 갖다가 응용을 해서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은행이 지금 20년 동안 되어 있으니까 사실은 좀 체계화는 많이 되어 있는데요. 클러스터 사업이 어떤 필요성이 있는가를 했을 때 지금 그 다른 은행인 경우에는 거점 은행들도 많이 있고 분양을 많이 하고 있는데, 화합물 은행인 경우에는 분양 기관이 유일해서 그 중앙은행도 저희고 거점 은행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는 다른 은행들하고의 그 시너지 효과가 없어서 다른 타 바이오 인프라하고의 협력이 굉장히 그 필요한 측면이었고요. 그다음에 기탁된 화합물도 한 65만 종으로 사이즈는 굉장히 늘었지만은 이제는 좀 질적으로 그 성장해야 될 시점이 되기 때문에 좀 폐쇄적인 수집에서 많아서 좀 능동적으로 이런 필요한 화합물에 대해서 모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필요하고, 그다음에 그 서비스 측면에서도 저희가 뭐 인력의 한계가 든지 해서 전문 서비스가 좀 그 미약했는데 이걸 갖다가 좀 훨씬 더 좀 많이 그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해서 이런 그 클러스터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화합물은행이 자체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자문위원회와 운영위원회, 그다음에 그 별도로 클러스터를 위한 기술 자문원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갖다 저희가 수렴을 해서 어떤 방향으로 어떤 전략으로 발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뭐 수집 및 활용은 마찬가지로 개방형으로 전환해서 조금은 능동적 수집이 필요하고 질적인 개선이 필요하고, 아까 말한 그 premade set도 조금 더 세분화해서 그 많은 그런 premade set이 필요하고, 특히 그 해외 네트워크라든지 아니면 국내 다른 그 바이오 인프라랑 발전해서 얼마만큼 발전적으로 갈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정보 시스템 강화가 물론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그 감염병 대응 그 연구도 조금은 좀 플랫폼을 갖다가 체계할 필요가 저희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목표와 그 추진 전략을 가지고 특히 그 품질 고도화가 가장 중요하고, 그다음에 그 지원 시스템도 고도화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감염병 대응에 대해서는 역시 그 플랫폼 구축부터 체계화된 배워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행 과제들을 갖다 추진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또 추진 목표들은 사업을 보시면 될 것 같고 2021년 사업에 대해서 조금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천연물을 갖다 한 1370종의 단일 화합물들을 갖고 있는데 이걸 좀 그 생공년에 있는 그 천연물 자원 클러스터하고도 좀 분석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보면은 뭐 알칼로이드, pyrone, terpenoid에서 지금 약효군별로 좀 분류를 해놨고, 그다음에 이제 갖고 있는 그 오픈 정보에 대해서도 한 892쪽은 정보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정보들을 갖다 좀 체계화로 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 뭐 믹스처 물질들 같은 데서 나온 히트가 있다고 하면 거기에 소속된 단일 물질들이 저희가 이미 갖고 있는 거가 있으면 좀 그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되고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좀 클러스터 간 연계하면 굉장히 좋은 사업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약물 재창출 라이브러리를 좀 잘 확대하는 것들이 필요한데, 저희가 그 NCAT에 한 9,060종 정의 DR 라이브러리하고 저희가 한 4,000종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보면은 NCAT이 안 갖고 있고 저희가 갖고 있는 화합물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분류 체계가 좀 틀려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아미노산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약물 재창출로서 좀 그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물질들은 좀 제거를 했거든요. 그래서 좀 curation이 오히려 저희가 좀 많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그 NCI 그 NCAT 같은 경우에도 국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좀 협력을 통해서 이걸 갖다 좀 빠른 시간 내에 좀 그 고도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갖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공공 데이터들이 감염병 결로에서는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지금 수집을 다 해놨는데 이걸 갖다가 조금은 좀 curation해서 역시 공개하는 그런 거가 2021년에 사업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올해 이제 아마 상반기 중에 이건 서비스가 될 것 같은데, 작년에 저희가 그 프로틴 그 결정 구조가 있는 그런 그 바인딩 정보 77만 건 그 DB하고, 그다음에 화합물 65만 종에 대한 3D conformer DB를 구축을 하고, 그다음에 그 이 바인딩 모드를 갖다 분석을 해갖고서 그 활용자들이 직접 그 가상 탐색을 갖다가 저희가 갖고 있는 계산 서버하고 그다음에 그 DB를 이용을 해서 본인 PC에서 가상 탐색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다 구축을 해놨거든요. 요거는 좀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보안 절차를 갖다가 좀 한 다음에 올 상반기 중에는 바로 그 서비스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갖다가 갖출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그 내년부터 그 발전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발표. 네, 감사합니다.